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코인 참견 시점의 코참시입니다. 자, 비트코인이 이제 일억 사천만 원 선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. 최근 바닥권 영역에서 사월에 저점을 찍어주고 한 단계 레벨업을 시켜주면서 사월 이십오일까지 일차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다가 박스권에 좀 미세한 등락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박스권의 고점을 상향 돌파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짧은 기간의 수렴을 거치고 난 다음에 고점을 향해서 강세를 보여주다 보니까 거의 이제 비트코인도 두 달 만에 이제 구만 칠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십만 달러 선을 이제 코앞에 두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좀 이해해 보시고, 상당히 좀 강하게 비트코인이 가상자산 시장의 핸들링을 크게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이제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의 성장률 자체가 연율로 영 점 삼 퍼센트 역성장이 이제 현실화가 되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와 같은 이 현실화 자체가 삼 년 만에 역성장을 기록했지만 미국 금융시장 자체가 다소 경계감을 드러냈을 뿐이지 기업의 호실적과 함께 전일도 미국 증시가 일제히 상승 마감하면서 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수급의 훈풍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시장은 이미 월가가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역성장 관련해서 이미 예상을 해놓았던 만큼 앞으로 이제 사월 이후에 미국의 지디피와 인플레이션 등 다양한 지표가 어떻게 좀 나올 것인가, 이게 좀 주목을 하고 있지만 많이 빠졌다라는 인식과 함께 저가 매수세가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코인 시장에도 큰 하방의 압력을 주기보단 좀 저점 매수의 어떤 기회를 포착하고자 하는 수급들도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코인 시장 자체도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견조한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확산 여지까지는 아직은 인플레이션의 지표 자체가 사월 이후에는 좀 높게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경계감이 있지만, 이 부분 자체도 결과론적으로 미중 간의 무역전쟁 자체가 완화되어지는 스탠스와 함께 주요 교역국과 트럼프 행정부 간의 상호 관세와 관련해서 인하율 자체가 나타났을 때 결국 시장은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되살아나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시총 상위주들 자체에 대해서 무작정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하기보단 비트코인은 조정이 들어오는 구간 속에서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다른 여타 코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손실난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대응을 하느냐, 이 부분 자체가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, 아래 번호로 보시는 바와 같이 문자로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삼 번 이렇게 주시게 되면 문자 내역처럼 여러분들이 매수에 진입할 수 있는 매수의 종목명과 또 진입할 수 있는 이제 진입 가격, 그리고 목표의 수익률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어떻게 하면 이 코인에 대해서 인식하고 접근할 수 있을지 이런 코멘트까지 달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코참시 구독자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많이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문자 번호 이렇게 아래로 삼 번 이렇게 주시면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좀 대응해서 단기적 공략과 수익적 공략을 함께 병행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활용해 보시면 결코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시간만 죽이면서 기다릴 것이 아니라 적정한 구간에서 물량을 축소하고 좀 빠르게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을 보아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아감과 동시에 또 오히려 시총 상위주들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빠졌을 때는 물타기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부분도 좀 병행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. 자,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일봉 차트를 놓고 봤을 때 이제 볼린저 밴드의 뭐 상한선 같은 경우는 일억 한 사천사백만 원 정도의 수준이니까 이 부분에서 뚫어내기보단 점진적으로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자체가 상승 쪽으로 회복을 보여주면서 같이 좀 움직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, 하단 부분에는 물론 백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력 자체를 좀 딛고 난 다음에 여기서 조금씩 거래량 자체만 증가가 더 되어지면 속도감 있게 올라갈 것이고, 그렇지 않을 때는 수렴을 해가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 여지 쪽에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두 달 만에 구만 칠천 달러를 회복을 해서 십만 달러를 회복하기 이전까지 좀 긍정적인 이슈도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최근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서 삼십이억 달러의 수준의 계속적인 수급 자체도 유입이 되고 있고, 또한 옵션 시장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이죠. 바로 콜옵션에 대해서 베팅하고 있는 어떤 베팅의 어떤 그 강도가 좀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. 그만큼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어지면서 십만 달러의 어떤 그 콜옵션의 미결제 약정 자체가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. 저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수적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지금 현재 이익을 실현하기보다는 좀 더 추가적인 비트코인의 상승에 대해서 베팅을 걸어가고 있는 시장 참여자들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현재 좀 올랐다가 조금 출렁출렁 거린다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박스권의 구간을 좀 등락을 보여주면서 추세적인 상승을 좀 더 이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미국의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아마존이나 애플 같은 경우가 저는 시간의 거래에서 좀 가이던스 대비 좀 약화되어지면서 좀 시장 자체가 오늘 충격을 좀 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다만 최근 엠에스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런 메타 등 기업들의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상당히 좀 좋아서 미국의 나스닥의 어떤 그 기술주의 중심의 나스닥 시장 자체도 크게는 변동이 하방으로 떨어지기보단 가격 조정을 좀 거치고 난 다음에 상승의 모멘텀을 기다려가고 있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 자체도 연동된 그런 상승에 대한 무게감이 좀 실려가고 있다는 부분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문자 내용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코참시 구독자분들이 아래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삼 번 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코멘트를 다 달아드립니다. 세력들의 뭐 평단가라든지 또 여러분들이 좀 알지 못하는 뭐 여러분들이 공개되지 않은 그런 정보에 대해서도 좀 알아서 이렇게 좀 조금 핵심적인 포인트만 좀 짚어드리고 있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매도할 수 있는 타점대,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 수익률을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정해 놓았는데 이 오십 퍼센트 가기 전에 시장의 변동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에서라도 이익을 실현할 수 있을 때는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도 타점 자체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는 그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무턱대고 이제 종목을 던져놓고 나서 알아서 매매하라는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에, 고참씨가 여러분들에게 매수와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알아서 어, 여러분들이 꼭꼭 좀 집어드릴 테니까 어, 매도가 이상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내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능력이지만 웬만하면 매도 매수 가격을 정확하게 좀 지켜주시면 매도 이후에 수익을 실현하고 난 다음에 빠르게 이제 교체 매매를 해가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시키는 대로만 좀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사월 이후에 이제 오월부터 접어들어가는 이 시장 자체가 결국은 미중 간의 무역 갈등과 또 미국의 주요 교역국가의 어떤 상호 관세와 관련해서 협상을 통해서 인하가 좀 되어지는 스탠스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오게 될 경우에 결국은 주식시장은 기업의 실적과 관련된 부분이고 암호화폐 시장 자체는 이제 인플레이션의 주요한 지표에 따라서 각종 지표 자체가 다소 좀 약화되어졌다가 개선이 되어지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훨씬 더 강하게 베팅을 좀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수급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좀 더 부정적 인식보단 좀 긍정적 인식 속에서 암호화폐 시장 자체에 대한 대응도 좀 이어가시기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